자, 여러분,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라면 무려 한 달이 넘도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이 드디어 내일로 다가왔죠. 1월 18일자로 다시 체육관에 복귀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무려 6주를 기다렸죠. 이제 다시금 운동을 시작할 생각에 설레고 계실 텐데, 그렇다면 프로그램 계획은 어떻게 세워놓으셨나요? 이전처럼 바로 첫 주차로 돌입하시려고 생각 중이신가요? 오늘은 6주 만에 체육관 복귀에 첫 주차 훈련 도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오랜만에 복귀했다고 1RM을 다시 측정하는 짓 같은 건 정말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저는 1RM의 절반 50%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이 정도의 수치로 시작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저야 원래 RPE 기반이라 퍼센트에 크게 의존하지는 않지만 그걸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낮은 수치죠. 왜 이렇게 낮은 퍼센트로 시작하도록 권장을 하느냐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가 얼마나 쉬었죠? 수도권에 계신다면 12월 8일부터 1월 17일까지 무려 6주를 쉬었어요. 기껏해야 1, 2주 쉬었던 이전과는 상황이 좀 다르단 말이죠. 이번 6주간의 체육관 락다운으로 인해서 정말 문자 그대로 내리쉬신 분들도 계시겠고, 집에서 어떻게 어떻게 홈트를 하고 계셨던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내가 체육관에서 실질적으로 훈련을 하던 중량과 강도를 따라가지는 못했을 거란 말이죠. 스트렝스, 당연히 어느 정도 떨어져 있겠죠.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그간 해온 게 있잖아요. 어차피 제대로 된 중량 운동을 하지 못하면서 떨어졌던 힘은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어요. 운동을 하지 못했던 기간이 있는데 힘이 떨어지지 않았다면 그게 더 이상한 거죠. 물론 그간 운동은 잘 못하더라도 식사는 잘 챙기셨다면 체중으로 어느 정도는 보정이 되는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요. 그러니까 이번에 다시 체육관에 나가게 됐을 때 여지껏 해왔던 것처럼 일반적으로 프로그램 한 사이클 돌리고 deloading 한 주 거치고 다시 프로그램에 돌입했을 때 첫 주차에 가져갔던 중량마저 쉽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첫 주차 정도야 크게 부담이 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 시작 중량은 프로그램 진행에 따라서 쌓여갈 거란 말이죠. 다시 바벨을 붙잡게 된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겠지만 제가 항상 이야기해왔죠. 급발진하면 안 된다고요. 특히나 쉬는 시간이 훨씬 길었던 이번에는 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작 중량의 수치를 더 하향 조정한 거고요. 하지만 하향 조정을 한다고 해서 너무 쉬운 중량만을 건드리라는 건 아니에요. 너무 가볍지는 않게. 그렇다고 이전에 하던 것처럼 중량을 얻는 건 한 박자 천천히 들어가라는 거죠. 한 달을 내리쉬면서 짜게 식은 몸이라 예열도 안 됐는데 첫 스텝부터 엑셀 쭉 밟으면서 들어가 버리면 그만큼 임계점이 빨리 올 수밖에 없어요. 다음날 근육통으로 고통받는 건 기본이겠고요. 무게 상향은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좀 더 느낌적인 느낌으로 풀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번 첫 주차는 볼일을 보다 중간에 끊어서 좀 찝찝한 느낌, 운동을 완벽하게 다 끝낸 것 같지는 않은 느낌, 뿌듯함과 후련함이 생기지는 않는 선에서 끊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물론 이건 오래간만에 중량 운동을 다시 시작해서 느끼는 감정적인 기쁨과는 좀 별개로 취급을 해야겠죠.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사이클을 시작하게 됐으니까 평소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럴 때 세트 간의 중량의 변화를 주기 시작하면서 중량 조절적인 부분에 대한 감을 스스로 조금씩 잡아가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이고요. 이게 무게 조절로 인해서 프로그램 세팅을 깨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자면 프로그램 개인화의 초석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1, 2주차와 같은 프로그램 초반부의 의미적인 중량 설정이야 크게 부담될 게 없겠지만 이런 게 조금씩 쌓이면서 체득을 하다 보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해왔으니까요. 중량에 내 몸을 끼워 맞추기보다 내 몸에 맞도록 중량을 조정해 나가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모든 세트의 중량을 무조건 통일해야 한다는 법은 없으니까요. 특히나 선형 증진과 마이크로 주기화 형태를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더 그렇겠고요. 아참, 임의적인 중량 설정이라고 해서 마음 가는 대로 막 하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적당한 RPE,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의 강도를 지키고 일정한 주간 훈련 볼륨을 크게 넘어서지 않는 내에서의 조정을 하라는 거죠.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면서 중량 조절을 하게 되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조정이 들어가지도 않긴 하지만요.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초조해하지만 않으면 돼요. 조급해하지만 않으면 돼요. 내일만 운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번 주만 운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만 더 멀리 보고 급해하지 말고 조금만 천천히 가자고요. 여러분, 드디어 내일이에요. 설레는 마음, 최상의 컨디션으로 내일을 맞이해야죠. 다들 식사 잘 챙기시고 오늘은 너무 늦게 잠에 들지 마시고 수면 시간 충분하게 채워주세요. 내일 가서 빵빵하게 운동을 다시 시작하셔야죠. 한 달이 넘도록 기다리시느냐고 고생 많으셨고 다시 행복 리프팅을 시작해보자고요. 마스크는 항상 풀장착이 필수겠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